안녕하세요. 이비학원에서 연세대학교 국제형 십일 지오오엠 수업을 통해 이천이십육 학년도 연세대 국제형에 합격한 김입니다. 일. 면접학원을 통한 면접 대비의 필요성. 연세대 국제형 지원에 있어서 물론 내신 성적도 중요하지만 면접이 차지하는 비중이 상당히 크기 때문에 철저한 면접 대비는 선택이 아닌 필수라고 생각했습니다. 특히 연세대 국제형 면접은 제시문을 읽고 단 팔 분이라는 제한된 시간 안에 모든 내용을 이해한 뒤 오 분 발표를 준비해야 하므로 심리적 부담이 매우 큽니다. 또한 문제의 방향을 잘못 해석하면 답변 전체가 어긋날 수 있다는 점에서 리스크도 크다고 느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부담과 위험을 줄이기 위해서는 제한된 시간 안에 독해력을 늘리는 연습, 핵심을 빠르게 추출하는 연습, 논리적인 발표 구조를 구성하는 연습, 그리고 자신의 발표를 객관적으로 듣고 피드백을 받을 수 있는 환경이 반드시 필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실제 면접 당일에도 면접학원 수업을 통해 이러한 환경 속에서 반복적으로 연습해 온 경험이 얼마나 큰 도움이 되었는지를 확실히 느낄 수 있었습니다. 이. 이비학원을 선택한 이유. 이비학원을 선택하게 된 가장 큰 이유는 합격 후기들이 매우 인상적이었기 때문입니다. 학생들의 관점에서 직접 쓰여진 후기들에서 공통적으로 언급되던 제시문, 자료의 높은 퀄리티와 배경 지식을 확장해줄 수 있는 다양한 자료들에 대한 평가가 특히 흥미로웠습니다. 단순히 답변 요령만을 익히는 것이 아니라 사고의 깊이 자체를 키워줄 수 있을 것이라는 기대가 들었고, 이러한 자료들과 함께 꾸준히 논리적인 발표 연습을 해보고 싶다는 생각에 이비학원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오 원장님과 전화 상담을 통해서 짜임새 있는 십일 수업 커리큘럼과 일단 일 회 수업만 수강해보고 담당 선생님과 잘 맞으면 계속해서 담당 선생님과 수업이 가능하다고 했고, 첫 수업에 대한 저의 장단점이 들어가는 피드백도 담당 선생님으로부터 받을 수 있다고 하셨고, 이런 커리큘럼 과정들이 매우 밀도 있게 진행됨을 전화 상담을 통해서 확인이 가능했습니다. 삼. 이비학원의 장점. 이비학원의 가장 큰 장점은 다양한 유형과 주제의 제시문을 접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이를 통해 낯선 소재에 대한 두려움을 줄일 수 있었고, 어떤 주제가 나와도 핵심을 빠르게 파악하는 연습을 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십일 지오오엠 수업을 통해 제 답변의 논리구조, 표현 방식, 태도까지 선생님으로부터 세밀하게 피드백 받을 수 있었던 점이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저와 십일 수업을 진행해 주신 황 선생님과 김 선생님께서 매 수업마다 면접 상황에 맞는 실질적인 조언과 유용한 팁들을 주셔서 점점 제 발표에 자신감을 가질 수 있었습니다. 사. 면접 후기. 면접일로부터 많은 시간이 지나서 현재를 기준으로 답변을 다시 재구성해봄. 면접 당일 첫 번째로 제시된 질문은 두 개의 제시문을 비교 분석하는 유형이었습니다. 제시문 일은 광인이라는 다소 생소한 개념을 다룬 내용이었고, 제시문 이는 정신적 질환을 과학적 접근으로 설명한 글이었습니다. 주제 자체는 낯설게 느껴질 수 있었지만 문제 유형은 면접 수업을 통해 반복적으로 연습해왔던 형태였기 때문에 비교적 수월하게 접근할 수 있었습니다. 수업 시간마다 훈련해 온 핵심 포인트 도출 방식과 공통점, 차이점 정리 방법을 바탕으로 연습 때 사용하던 템플릿을 그대로 적용해 떨지 않고 침착하게 발표를 진행할 수 있었습니다. 두 제시문이 어떤 공통점과 차이를 가지는지 각각 스물세 가지씩 정리하며 발표를 체계적으로 준비했고, 오 원장님께서 정리해 주신 표현과 어휘들을 활용해 답변의 완성도와 전달력을 높일 수 있었습니다. 두 번째 질문은 제시문 일과 이를 제시문 삼의 관점에서 평가하는 유형이었습니다. 제시문 삼은 과거에 실제로 존재했던 마녀사냥 사례를 다룬 내용으로 사회가 이질적인 존재를 어떻게 낙인 찍고 배제해왔는지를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먼저 세 제시문이 공통적으로 다루고 있는 큰 틀을 파악한 뒤 정리하며 논리를 전개했습니다. 이 유형 또한 수업 과정에서 꾸준히 연습해왔던 문제였기 때문에 문제의 의도를 빠르게 파악할 수 있었고, 논리적인 구조를 유지하며 비교적 안정적으로 답변을 마무리할 수 있었습니다. 오. 끝맺음 말. 저는 연세대 국제형 면접을 준비하며 단순히 면접 능력만을 키운 것이 아니라 유용한 배경 지식들과 사고력, 그리고 표현력을 늘릴 수 있었던 소중한 경험을 한 것 같습니다. 저에게 체계적인 연습 환경과 믿을 수 있는 제 답변에 대한 수준 높은 피드백을 제공해 주신 황 선생님과 김 선생님에게 정말 감사드리고 퀄리티 높은 자료를 계속해서 제공해 주셨던 오 원장님께도 정말 감사드립니다. 연세대 국제형을 준비하시는 분들께 이비학원을 자신있게 추천드리고 싶습니다.